안녕하세요. PaPrus입니다. 파워피 둘의 룰루랄라 스토리. 영상도 더빙도 무계획 그 자체이니 멀미가 심하신 분들은 타이레놀을 드시고 시청해주세요. 이번 여행은 굉장히 계획적인데요. 무려 4개월 전부터 료칸 예약을 완료했는데 한여름에 겨울 여행 계획을 세우다니 두 계절을 앞서가는 거 아니겠어요? 8월에 삿포로 료칸을 예약했고 비행기는 11월 초에 예약을 했어요. 삿포로는 겨울이 성수기인 거 아시죠? 약 50일 전에 비행기표를 구매했는데 성인 2명에 약 180만 원이었습니다. 비수기에 4, 50만 원임을 고려하면 굉장히 비싸긴 하지만 겨울 삿포로를 한번 경험하고 나면 아마도 다시 가고 싶은 곳이 될 거예요. 사실 이번 삿포로 여행은 대박대박 좋은 료칸을 예약하고 나서 료칸 예약 일정에 맞추어진 여행이에요. 정말 비쌌지만 정말 만족스러웠던 삿포로 료칸과 삿포로에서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드려 볼게요. 저희는 이번 료칸을 갔다 온 뒤로 아주 료칸 러버가 되어버렸습니다. 3시간 비행이라 지루해질 때쯤 창밖을 보니 온통 하얀 세상인 거예요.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요. 일본은 애플페이가 잘 되어 있고 대부분은 카드가 가능해서 현금이 크게 필요하지는 않지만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환전을 했습니다. 첫 번째 호텔은 2박 3일을 묵을 곳인데요. 로이텐 삿포로 호텔까지 택시를 탔어요. 올해 4월에 호텔 리뉴얼을 해서 현재는 그랜드 머큐어 삿포로 오도리입니다. 보통 첫날 호텔은 공항에서 가까운 곳으로 예약을 하고 캐리어를 싣고서는 편하게 가는데 체력을 아끼려는 계획이에요. 2박에 14만 1,900원 정도에 예약을 했고요. 룸 내부도 괜찮아서 이 가격에 정말 잘 예약했다 싶었어요. 조식 예약도 물론 가능하고 1층에 프린터기가 있어서 혹시나 프린터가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예요. 보통 이 가격대의 일본 호텔은 지난번 영상에서 후쿠오카 호텔처럼 엄청 좁고 캐리어를 펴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인데 여기는 테이블도 있고 지금 보이는 침대 이외에 한 개의 침대가 더 있어요. 다만 침대 매트리스가 조금 딱딱했던 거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신났어?
그리고 반대편에 화장대까지 있어서 공간은 굉장히 쾌적하고 넓었습니다.
바로 바꿀 거야.
저녁에 찍었던 호텔 야경인데 고층이라 그런지 view가 예뻐요. 그런데 갑자기 폭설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역시 겨울에 삿포로는 이런 맛에 오는 것 같습니다. 눈이 잦아들기를 잠시 기다렸다가 저희는 무장을 하고 오도리 공원에 구경을 갑니다. 역시 여행은 먹는 걸로 시작을 해야죠.
골랐다?
짐만 내려두고 바로 밥을 먹으러 나왔어요.
피스로 할 수 있어.
이곳은 오도리 공원 쪽으로 걸어가다가 간판이랑 밖에 세워진 메뉴판을 보고 둘이서 어?
근데 이제 혼자 갈 수 있어. 오.
여기 맛있겠는데? 하고 들어온 곳이에요. 세트 메뉴도 있었는데 저희는 먹고 싶은 걸로 개수를 체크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신기한 게 피스를 주문하면 청록색 저 테이블 위에 올려주시는데 이런 게 진짜 오마카세 아니냐고요.
나왔다?
제일 먼저 나온 따뜻한 녹차예요. 아주 진한 녹차 가루가 녹은 맛이고요. 간장이 엄청 귀여운 곳에 들어가 있었어요. 이쑤시개도 있고 청록색 테이블에 도착한 생강. 이렇게 툭 올려주시는데 감성 있지 않나요? 일단 이곳은 찐 맛집이다라는 감이 와서 바로 삿포로 생맥주를 시켰습니다. 저 멀리 셰프님께서 맛도리를 준비 중이시네요. 밖에는 눈이 쌓여있고 따뜻한 곳에서 먹는 시원한 생맥주란.
시고이.
참치 뱃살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살짝 숙성된 광어에 다시마가 들어가 있고 아까 없어져 버린 참치를 다시 시켰어요. 중간에 내어주신 새우머리 스이모노. 참치가 없어져서 또 시켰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맛별로 하나씩 주셨습니다.
시고이.
라떼로 유명한 바리스타 커피에 왔습니다. 스시집에서 천천히 걸어오다 보니 우연히 마주쳐버렸지 뭐예요? 전반적으로 삿포로 시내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는데 한국인들도 잘 못 봤어요.
아, 저리 가. 저리 가.
커피 맛은 솔직히 특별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설탕 타서 드세요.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렸어요. 여기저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해요. 장식품과 함께 각국 음식도 같이 팔고 있었습니다. 거리가 모두 크리스마스로 물들었어요. 다음날 갈 PA 투어는 또 얼마나 예쁠까요? 저희는 일본 여행을 오면 꼭 찾는 맛집이 있는데요. 바로 스시랑 야끼니쿠입니다. 이곳은 구글맵에서 미리 예약을 했는데요. 구글 평점은 4.6점인데 과연 맛은 어떨까요? 삿포로 여행 이후로 이 야끼니쿠 집 앓이를 했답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직접 고기를 구워주시는데 아주 먹기 좋을 정도로 딱 알아서 해주십니다. 지금 영상을 봐도 이 식감이 기억이 나요. 고기에서 나는 저 연기도 뭔가 예술적이지 않나요?
<laughs> 새우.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지다가 보면 뒤집었을 때 이렇게 고기가 탁 하고 새우살이랑 등심이 분리가 된답니다. 살이 얇고 야들야들 그 자체에 적당한 간까지 더해져서 진짜 녹아내리는 맛이에요.
시고이.
우와. 고기 때깔 좀 보세요. 이곳은 맛도 아주 미쳐버렸지만 분위기도 약간 어둑어둑한데 조명이 아주 고기를 감싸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연말 분위기가 물씬한 맛도리 집이랍니다. 이전 후쿠오카 영상에서도 야끼니쿠 맛집을 발견했었는데 거기는 약간 프랜차이즈계의 이단아 같은 느낌이라면 뭐랄까 오늘 간 이 음식점은 그야말로 이단아라고 할 수 있어요. 고기 주제에 뭐가 이렇게 맛있어?
냄새가
이런 느낌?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일본은 와규 호적제를 실시해서 국내에서는 와규를 볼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다 됐을까?
현재 한국에서 유통되고 있는 와규들은 대부분 호주산 와규입니다. 그리고 약간 충격적이었던 건 이 우설인데 지금까지 먹었던 우설은 좀 가짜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얘는 진짜 사각사각 혀를 씹는 느낌이었어요.